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우리 한 절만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요즘 저희 교회도 그렇고 핵심 산업 본부 메시지도 그렇고 계속 광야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우리 생각 같아서는 출애굽했으면 뭐 광야는 좀 빨리 지나서 바로 가나안 땅 가면 좋은데, 하나님은 광야를 40년간 머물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왜 예수 믿는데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고 왜 어려움이 계속되는가, 거기에 대한 질문과 답이 같다고 이제 보는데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결국 하나님은 광야에서 성막 중심으로 40년간 세절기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많은 것 중에 성막 중심으로 세절기의 축복을 누렸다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신 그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렇게 날마다 누리는 유월절 체험, 그리고 오순절 체험은 성령 충만을 지속하는 비밀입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보좌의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수장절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대학 복음화도 중요하고 세계 복음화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날마다 유월절을 체험하고 오순절을 체험하고 수장절을 먼저 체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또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오직 그리스도로 성령 충만을 지속하면서 보좌의 능력을 누리면서 복음 없이 무너져가는 많은 사람과 또 우리 특별히 대학, 또 대학 안에 있는 모든 학생들, 교수들, 다민족 사명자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또 이 모임이 되면 좋겠습니다. 2019년 자료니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2년 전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인데 2019년에 우리 국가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니까요. 우울증 실제 진료받은 사람이 80만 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울증 실제 진료받은 사람이 한 20만 명 나왔습니다. 우울증, 조울증만 합해도 한 100만 명 됩니다.
그리고 공황장애는 70만 명이라는 통계가 나왔고요. 조현병은 50만 명으로 보는데 실제 진료받고 있는 사람은 10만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40만 명이 조현병이 있는데 진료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우리 한국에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이 너무 많고요. 잘 아시는 대로 코로나 기간에 모든 병원 손님이 떨어졌는데 유일하게 손님이 늘어난 데가 정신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코로나 기간에 더 많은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들이 이제 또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특히 20대 그 환자가 제일 지금 많고요. 연령대 중에서도 20대가 제일 많고, 더 가슴 아픈 것은 최근 5년 사이에 10대, 20대들의 그 우울증과 조울증 증가율이 200%를 넘었더라고요. 최근 5년 사이에. 생각보다 지금 청소년, 대학생, 청년들이 굉장히 지금 이쪽으로 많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가 뭐 의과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이쪽에 전문 지식도 없는데 이분들을 조금 더 이해하고 조금 더 정확하게 돕기 위해서 조금 자료도 찾아보고 또 복음의 눈으로, 전도자의 눈으로 보면서 메시지도 좀 주고 하는데요. 저도 조금 놀란 게 지금 계속 연락이 옵니다. 계속 연락이. 오늘도 지금 남자분이 한 분 연락 왔는데요. 본인은 우울증, 이 남자분은 조울증 37년 차, 당신 아내는 30년 차. 두 부부가 둘 다 조울증인데 37년, 30년 어떻게 하면 좋겠냐 좀 도와달라고 전화가 왔고요. 또 지난주에는 21살짜리 아들을 둔 엄마가 전화가 왔습니다. 중학교 때 뭐 전교 1등까지 했었다는데 가정에서 스트레스와 학교 폭력도 당하고 뭐 등등 하면서 이게 많이 드러났다고 하는데, 어쨌든 21살짜리 아들인데 지금 그분 말로 우울증, 조울증, 공황증, 조현병 다 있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냐. 지금 전에도 말씀드린 10살 때부터 지금까지 37살 아들이 우울증으로 집에서 게임만 하고 안 나오는데 머리카락이 그냥 숭숭 빠지는 상황.
참 며칠 전에도 집을 나가서 안 들어온다고 걱정이 되셔가지고 막 급하게 기도 부탁이 왔는데 다행히 그날 저녁에 들어왔습니다만 너무 많다. 제가 지금 유튜브 계정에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에 대한 복음 메시지를 올렸는데요. 거기 댓글에다가 전화번호 공개하고 도와달라는 사람들이 지금 계속 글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너무 이렇게 함부로 말해서 상처받고 무시당해서 힘들었는데 우리를 조금 이렇게 이해해주고 복음으로 답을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인사도 많이 오고요. 10년 동안 공황장애 약을 먹었는데 지금 복음 받은 지 1년 됐는데 완전히 좋아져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감사하다는 댓글들도 올라오고. 그래서 야, 이건 뭐지? 저도 사실 조금 놀래고 있습니다. 진짜 많다는 거는 생각은 했는데 조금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조금 도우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연락이 많이 와요. 그래서 분명히 대학 안에도 많을 것인데 우리 존경하는 귀한 장로님들과 교수님들이 조금만 이쪽에 더 마음을 담고 기도하면서 방향을 맞춘다면 코로나 상관없고요. 이거는 2단, 3단 상관없습니다. 자기 평생의 문제를 복음으로 도움받았다면 중국에서도 자기 평생 해결할 수 없던 영적 문제를 도움받았다면 얼마나 지금 연결되고 있는 제자들처럼 분명히 연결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세하게 많은 말씀을 못 드리지만 공황장애에 대해서 제가 조금 확인했던 내용 조금 나누고 싶은 부분 조금 나누면 좋겠는데요. 일단 공황장애는 너무 잘 아시는 대로 갑작스러운 불안감 때문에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병이기 때문에 이게 발작이라는 단어대로 갑자기 쳐들어오는 현상인데 갑작스러운 불안 때문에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근데 느낌만 드는 게 아니고 이게 신체 증상이 이제 어디로 나타나냐면요. 한 네 군데로 크게 나타나는데 심장이 일단 막 너무 빨리 막 강하게 뛰니까 심한 사람은 그냥 심장이 그냥 튀어나올 것 같은 겁이 난다 하거든요. 심장이 빠르게 강하게 막 뛰고, 두 번째는 숨을 쉬지 못하는, 마치 누가 자기 목을 조르는 것 같은 거, 질식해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세 번째는 가슴이 답답해가지고 뭐가 체한 것처럼 그래서 심장 검사해봐도 정상이고 호흡계 검사해봐도 정상이고 소화계통을 검사해봐도 정상인 겁니다. 근데 소화가 안 되니까요, 막 내시경도 해보고 나중에 CT도 찍어보고 하는데 제가 도왔던 우리 권사님도 그랬거든요. 본인은 죽을 것 같은데 병원에 가면 이상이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고 네 번째, 막 어지럽고 심하면 공황 발작이 왔을 때 기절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이건 또 신경계통이겠죠. 심장, 숨, 가슴이 답답하고 막 어지러움. 근데 사실 우리가 조금 심장이 좀 뛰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소화 안 될 때 언제든지 누구나 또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공황장애로 진단되는 건 아니고 이게 갑작스럽게 또 반복적으로 이렇게 되면서도 다섯 번째, 예기불안 증세가 있어야 공황장애로 진단이 되더라. 예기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공황 발작이 일어난 그 장소를 겁이 나서 못 가는 현상들입니다. 엘리베이터를 못 타고 지하철을 못 타고 터널을 못 지나가고 기차를 못 타는, 왜 거기서 그 발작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말한 네 가지 신체적 증상 때문에 예기불안이 오고, 그래서 삶의 지장이 오고, 나중에는 심하면 외출까지 못하게 되는 이런 이제 고립된 삶이 되어서 굉장히 이제 삶이 피폐해지고 무너진 데까지 가면 공황장애로 이제 되는데요. 미국 정신과 학회 쪽에서 밝힌 원인은 삼각형 모양으로 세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유전적 취약성이 있더라, 이 사람들이. 두 번째, 거기에 대해서 오는 스트레스. 세 번째는 그것을 대처할 능력이 약한 사람들이 많이 걸리더라. 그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전도자의 눈으로 볼 때는 유전적 취약성, 그 가문의 배경이라는 말이 되고, 계속 올라가면 첫사람 창세기 3장 한마디로 의사들이 인정한 영적 문제다. 저는 그렇게 봤고요. 스트레스라는 것은 사람을 통해 환경을 통해 많은 문제와 사건을 통해 외부에서 들어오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외부 요인인데, 세 번째, 이걸 대처할 능력이 없다는 것은 결국 영적인 힘, 내적인 힘, 이 마음의 힘이 없다는 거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복음을 전해주니까요, 이분들이 굉장히 마음을 열고 지금 복음을 받아들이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제가 좀 신뢰할 만한 정신과 박사분의 강의를 좀 자세히 들어봤는데요.
사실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적당히 있을 때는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거다. 그래서 어떤 공황장애 환자가 제발 좀 제 안에 있는 모든 불안을 없애달라고 했다는데 모든 불안 없애면 큰일 난다. 그냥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이라는 요소가 내게 왔을 때 나를 지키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불안이기 때문에 적당한 불안은 있어야 된다. 말하자면 갑자기 차가 달려오면 불안을 느껴야 피하는 거고, 모르는 사람이 칼 들고 달려오면 불안을 느껴야 피하는 것처럼 위험이 왔을 때 불안을 느끼는 것은 정상이고 오히려 나를 살리기 위한 내 몸 안의 반응인데, 문제는 이 위험이, 이 불안이 비정상적으로 병적으로 심해질 때 나타나는 게 공황이라고 하는 이제 증세라는 거죠. 근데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 요소가 올 때 여기 뭐 생물학도 의료 쪽의 전문인도 계십니다만은 이제 위험 요소가 올 때 우리 뇌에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막 이렇게 내보내 가지고 심장을 뛰게 하고 몸을 경직시키는 교감신경이 막 흥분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교감신경이 비정상적으로 막 흥분돼서 공황이 오는 건데, 그 의사도 하는 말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를 흥분시키는, 긴장시키는 교감신경만 만든 게 아니고 우리를 안정시키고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는 부교감신경도 만들어 놨다. 그러면 언제 이 부교감신경이 작동하는지만 알면 이 불안과 공황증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부교감신경이 우리 몸 안에서 작동하면 그분 말이 지금까지 나온 그 어떤 항우울제보다 항불안제보다 그 효과가 더 빠르고 강력하다는 거죠. 우리 몸 안에 제가 조금 전에도 누구를 심방 갔다 왔냐면요, 몇십 년째 우울증으로 방에만 계신 분 제가 갔다 왔거든요. 이런 분 지금 너무 많습니다. 근데 언제 그럼 부교감 신경이 작동하는가? 괜찮으면 좋겠어? 괜찮을 거야. 그때는 작동하지 않고 100% 괜찮고 100% 끝났고 이제 100% 안전하다는 확신이 오고 믿음이 올 때 부교감 신경이 작동해서 이제 정상화된다는 거죠. 근데 그 의사도 하는 말이, 근데 이 100% 안전하다는 믿음이 쉽지 않아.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전도자의 눈으로 볼 때는 저 완전히 저는 답이라고 느꼈거든요. 세상에 그 누구가 그 무엇이 인간에게 100% 안전하다는 믿음을 줄 수 있는가?
그 정상적으로 설명하는 게 공황증 약을 깜빡하고 부산에 출장 온 사람이 공황증이 올라와서 급하게 전화가 왔답니다. 의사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언제 약 드셨습니까? 어제 밤에 먹었습니다. 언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십니까? 아, 오늘 밤에 끝나고 늦게 기차로 그 약은 밤에 먹으면 30시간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늘 밤에 늦게 올라오셔서 드시면 된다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끊었는데 그 다음날 통화해 보니까 공황증이 올라왔는데 의사 선생님하고 통화하고 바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내가 무슨 전화로 약을 보내줬어? 뭘 보내줬어? 왜 내려간 거야? 아, 30시간 효과가 도는구나라는 약에 대한 믿음이 딱 생기니까 몸 안에서 부교감신경이 움직였다는 거죠. 또 어떤 여자분이 왔는데 박사님 이 약 좋대. 진짜 효과 좋대. 얼마 전에 공황증이 확 올라왔는데 먹자마자 <laughs> 공황증이 내려가는 그러더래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웃었대요. 그 어떤 약도 먹어서 위장을 거쳐서 뇌에까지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리 빨라도 20분이 걸리는데 먹자마자 내려갈 수가 없대요. 근데 그분 역시 좋은 약을 먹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믿음 때문에 몸 안에서 부교감 신경이 이제 작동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분들이 가진 믿음은 일시적인 믿음이고 근본적 믿음이 아니고 지속 불가능한 믿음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에게는 근본적인 믿음이 있고 지속 가능하고 영원 불변한 믿음이 우리에게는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병원에서는 인지행동 치료와 함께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된다 하지만 결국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정확한 복음, 이 복음이 말씀과 기도와 운동과 호흡 등을 통해서 조금 집중이 되고 이 복음이 집중되는 것이 24 될 수 있으면, 그래서 나도 모르게 불안하고 나도 모르게 겁나던 사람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평안하고 나도 모르게 믿어지면 이기는 건데 결국 불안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와 있는 거라고 보고요. 믿어지는 영적 상태, 흔들리지 않는 영적 상태가 오면 저는 이긴다고 봅니다. 그래서 복음과 집중과 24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이 어느 날 정말 100% 믿어질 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믿어지고 예수 이름의 권세가 믿어지고 내가 기도할 때 보좌의 그 시공간 초월하는 보좌의 배경이 나의 배경이라는 게 믿어지고 이제 남은 인생 복음 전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되는구나. 복음 전할 어떤 사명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가서 만나야 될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내세, 영원한 상급이 믿어진다면, 그래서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날, 저는 공황장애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그 참 평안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내 마음과 생각에 가득 채워지고 하나님의 평안이 내 마음 생각을 사로잡고 아예 내 마음 생각을 지배하는 날, 이상하게 믿어지고 이상하게 평안하고 옆에서는 난리가 났는데도 나는 막 너무 평안하고, 그래서 저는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여기 있는 분들은 그 답을 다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정확한 복음으로 집중해주고 24 해줄 수 있다면 어느 날 하나님이 이분들을 살리고 치유하실 것이다. 지금 현장에서도 그런 그 현장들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조금 지금 의사분도 계시고 <laughs> 전문인도 계신데 주제 넘게 지금 제가 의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해 주시고, 제 마음은 어떻게 해서든 이분들을 좀 더 이해하고 결국 복음 들어야 사니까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조금 이분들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제 증세를 그렇게 아냐면서 <laughs> 연락이 많이 와요. 그래서 어떤 분은 아유 이렇게 우울증 전문가 목사님이 계신 줄 몰랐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아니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제가 공부 시작하고 절대 전문가 아니라고 조금 이해하고 싶어서 그냥 자료를 보고 있는 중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이분들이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죄송하면 좀 극단적인 표현을 할게요. 막 귀신 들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해버리니까요. 너무 상처를 받고 마음 닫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분들인데 창세기 3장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막 정죄하는 쪽으로 많이 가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 지금 이 상황이기 때문에 좀 하나님의 마음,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다가간다면 이분들을 많이 살릴 수 있다. 그런 확신들을 지금 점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면서 이분들을 함께 도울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오면 좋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시고 포럼한 이후에 또 다시 한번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